안녕하세요. 골드만 비뇨의학과 민승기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릴 내용이요, 결석 생기는 원인에 대한 겁니다. 실제로 이제 요로 결석 환자분들이 오시면 전부 다 물어보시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생기느냐? 어떻게 하면은 안 생기게 할 수 있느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는 뭐라고 하냐면 한마디로 이거는 체질적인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체질이라는 표현은 저희 의사들은 잘 안 쓰는 단어거든요. 주로 이제 한의학, 한방 쪽에서 많이 쓰는 단어긴 한데, 저희들이 말하는 체질이라고 하는 거는 유전적 소인입니다. 유전적 소인이라 하는 게 자기 유전자에 따라서 표현형이라든가 신체 반응이 굉장히 차이가 많은 소인이 있거든요. 그거를 저희는 유전적 소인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결석도 가족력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결석이 있으시면 굉장히 확률이 높아지고요. 또 결석이 없는 가족에서는 결석 확률이 떨어지고요. 이런 거가 유전이 되는 건 아니고요. 가족들이 유전적 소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얼굴이 닮는다, 성격이 비슷하다, 이런 거랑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결석이 생기는 데 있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가장 큰 요인은 이런 유전적 요인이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환자분들한테 체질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결석 생기는 원인은 결국은 수분 섭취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통계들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고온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결석이 더 잘 생긴다? 그거는 이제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몸에 수분이 부족해서 그러겠죠. 제철소 같은 뜨거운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이 다른 직업에 비해서 결석이 잘 생긴다? 이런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결석 생기는 원인은 유전적인 소인, 그 다음에 이제 수분 섭취량, 이런 것들이 작용하고, 그 외에 굉장히 다양한 요인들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일일이 나열을 하면 한이 없어요. 막 몇십 가지 원인을 다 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논문이 원인 하나하나에 대해서 다 차이가 난다, 이런 논문들이 막 몇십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일일이 다 따져서 예방을 하거나 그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원인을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결석의 원인은 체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면 결석이 안 생기느냐, 환자분들이 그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이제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물을 많이 드실 것, 두 번째는 싱겁게 드실 것, 세 번째는 육식을 좀 줄이실 것, 단백질 섭취를 좀 줄일 것, 이렇게 세 가지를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세 가지는 어떤 체질의 결석 환자분들한테도 해당되는 공통적인 세 가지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자분들께서 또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그런 겁니다. 결석의 원인이 칼슘이 주니까 칼슘을 안 먹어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멸치도 안 먹고, 또 우유에도 칼슘이 많으니까 우유도 먹으면 안 되고, 또 시금치를 먹지 말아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그것도 이제 결석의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결석 생기는 체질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떤 특이 체질은 칼슘을 오히려 더 드셔야 돌이 안 생기고 결석이 안 생기고, 칼슘을 안 드시면 결석이 더 생기는 체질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막연하게 칼슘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칼슘을 점점 더 안 먹고 그러다 보면 돌이 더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체질을 판단하고 평가하기 전에는 어떤 음식을 더 먹어라 덜 먹어라 하는 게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또 어떤 음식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될지도 상당히 애매하고요. 그래서 알아볼 수 있는 검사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결석 대사 이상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소변하고 피검사로만 1차 검사를 할 수가 있는 검사인데요. 어떻게 보면 비교적 간단한 검사입니다. 하루 종일 소변을 모아가지고요, 그 소변 안에 결석 생기는 성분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또 피검사에서도 이제 몇몇 결석 생길 수 있는 성분들에 대한 검사를 하고요. 그래서 사실 이 결석 대사 이상 검사의 기본 검사를 해보면 의외로 몇 가지 원인들이 나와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발성 결석 환자, 그 다음에 결석 가족력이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소아 결석 환자는 결석 대사 이상 검사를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나라에서 현실적으로 요로결석 대사 이상 검사를 많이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전에부터 대상이 되는 환자분들은 요로결석 대사 이상 검사를 많이 해보고 있는데, 물론 모든 분들이 결과가 다 나와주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한 30% 정도에서는 원인이 딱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한테는 정말 정확한 식이요법 방법을 알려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석이 자주 생기고 또 가족력이 있고 또 결석이 굉장히 크게 생겨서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결석 대사 이상 검사라는 검사를 한 번쯤은 해보시기를 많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